안녕하세요. 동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요즘 들어 저희 회사에 상담 전화가 부쩍 많아졌습니다. 어떤 날은요, 마치 호떡집에 불이라도 난 것처럼 상담 전화가 새도하는 날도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지금 자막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뉴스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뉴스일까요? 한국경제TV에서 최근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내년 그러니까 2023년이죠. 내년에 국민연금을 5%더 받는다. 지금 국민연금 받고 계신 분들이 있죠. 만약 한 달에 100만 원을 받았다면 내년 1월 달부터는 105만 원을 받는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저희 사무실에 많은 분들이 이 때문에 전화를 해 오셨는데 국민연금에 대한 문의가 아니라 국민연금에 대한 문의가 아니라 바로 연금보험 일반의. 민영 연금보험 연금 상품에 가입한 분들입니다. 대부분 저 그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막막 전화를 해 오셔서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예요. 왜 그럴까? 또 해당 기사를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 보았더니 해당 기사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민간 상품 그러니까 대부분 한두개 연금보험 가입해 있잖아요. 이 같은 연금 보험을 포함한 민간 상품은 물가 변동을 반영하지 않고 연금이 지급 개시될 때 약정된 금액만 평생 지급하기 때문에 돈의 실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 기사의 내용 가운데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년에 국민연금 받는 분들은 5%나 올려 받는데 자 그런데 이 기사 내용 보면 민간 상품은 약정 금액만 지급하기 때문에 실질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이제 표현되어 있는 거죠. 당연히 한두개 상품 보험 상품 연금 보험 상품에 가입된 분들이 많은데 연금이 지급 개시되면 보통 60세, 65세부터 지급 개시 된다고 하면 평생 몇 년입니까? 수십 년 동안이잖아요. 30년, 40년, 100세 인생을 생각하면 자 그런데 30년, 40년 동안 내가 처음 받게 된 연금액이 30년, 40년 동안 올라가지 않고, 올라가지 않고 계속 그 금액, 소위 약정 금액 그대로라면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 가치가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반대로, 지난 10년 전또 20년 전, 30년 전에 100만 원과 지금 100만 원은 얼마나 큰 차이가 납니까? 그러니까, 연금 보험에 가입하신 분들이 이 기사를 보고 정말 내가 가입한 연금 보험은 처음에 연금이 지급 계실 때딱 정해진 금액만 평생 지급되냐 하고 질문을 해 오신 거예요. 자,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 기사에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내용, 즉, 민간상품은 물가 변동을 반영하지 않고 약정금액만 지급하기 때문에 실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오보, 잘못된 거다라는 거죠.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렸는데 더 구체적으로는 우선 연금보험은 연금이 지급 개시된 이후부터 국민연금처럼 물가 변동을 반영해서 올리거나 내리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물가가 오르면 국민연금은 올려주잖아요. 물가가 떨어지면 국민연금은 또 그만큼 깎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물가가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죠. 아주 아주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물가상승률만큼 조정해서 지급한다라는 뜻은 대체로 돈 가치가 떨어지는 것만큼 올려준다라고 이해하셔도 크게 잘못된 것은 아닌데. 그렇지만 연금보험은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조정해주지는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은 맞죠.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래의 실질 가치, 돈의 실질 가치를 전혀 감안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약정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다른 방법은 대부분 공시 이율이라는 표현을 쓰죠. 공시 이율의 변동률에 따라서 공시 이율이 올라가면 그만큼 올라갑니다. 내가 받는 연금 보험도. 그 다음에 공시율이 떨어지면 또 그만큼 떨어질 수는 있겠죠. 어쨌든 공시율이 마이너스 금리가 아닌 한 해는 여러분들이 가입해 있는 대부분의 연금 보험도 연금 지급 개시 이후부터 계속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 그 얼만큼 올라가는지는 저도 알수 없죠. 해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제가 정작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국민연금 5%더 받는다 이 기사에 연금보험 가입자들이 하들짝 난리가 나가지고 저한테 많은 전화가 오는데 그분들이 가입했다는 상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니까 연금보험 가입할 때 정말 꼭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가입해 계신 분들이나 또 지금부터 가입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 딱두 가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두 가지를 대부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연금 보험 가입해 계신 분들 또 연금 보험 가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확인해야 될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내년에 국민연금 5%더 받는다. 이것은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을 비롯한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등등의 이 공, 공적연금은 반드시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조정하도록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공무원연금, 기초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면요. 이 공적연금은 매년 지난해 물가 변동률을 기준으로 연금 지급액을 조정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조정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가가 떨어지는 경우는 아주 특이하기 때문에 대부분 물가 상승은 항상 있다. 그죠? 그것이 얼마만큼 뭐 지난해는 올해는 5%라니까 얼마만큼 오를지 알수 없으나 또 지난 한 10년 정도를 보면 저금리였죠. 저물가였습니다. 그래서 매년 1% 내외 정도의 상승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연금액을 물가 변동률을 기준으로 실질적으로는 대부분 올려준다. 자, 이 규정은요, 법에 되어 있습니다. 어떤 법? 국민연금법 51조, 공무원연금법 35조, 기초연금법 5조에 나와 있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 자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년도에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을 반영해서 금액을 더하거나 빼서, 물가가 오르면 더하고, 물가가 떨어지면 빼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가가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래서 대부분 물가가 오른다라고 이해하면, 내가 받는 연금액도 매년 오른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법으로 탁 못을 박아 있는 거죠. 자, 이런 내용들을 민간의 보험회사 등이 판매하는 연금 상품에 가입하신 분들이 이런 배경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 이런 배경을 잘 이해해야만 내가 가입한 연금 관련 상품, 연금 보험 등에서 왜두 가지를 꼭 확인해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조금 더 이해의 폭을 넓혀 보겠습니다. 물가 변동률에 따라 연금액을 조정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당연하겠지만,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화폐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돈가치가 떨어지는 것이고 돈가치가 떨어지면 만 원으로 살수 있는 물건이 줄어들죠 예컨데 직장인들이 회사 출근해서 점심시간 때한 5천 원 정도면 정신값이 해결되었던 시절이 있었다면 지금 5천 원 가지고 점심 제대로 못 먹죠 7천 원, 만 원은 되어야 설렁탕 한 그릇이라도 해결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돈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죠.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연금은 1, 2년 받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 받는 거잖아요. 수십 년 받는 동안 이돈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반영해 주지 않으면 심하게 표현할 때 돈이 휴지된다. 자, 이런 표현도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나중에는. 그래서 공적연금에는 항상 물가 인상률을 반영해서 지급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연금은 지급 이후부터 수십 년 동안 수령한다. 그래서, 연금이 지급 개시된 이후부터 최소한의 돈가치를 보존해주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일이 일어나죠. 자, 그렇다면, 수십 년 기간 동안 돈가치는 얼마나 떨어질까요? 제가 이 질문을 해 보겠습니다. 1990년대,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30년 전이죠. 대기업에 입사할 때 신입사원의 초봉이요. 1년 연봉이 한 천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그 시절 기억하시는 분들 동의하시죠? 그런데 요즘, 그러니까 2020년대의 대기업 신입사원 연봉은요. 4천에서 5천 정도입니다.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자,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30년 만에 평균 4.5배가 올랐네. 요 그죠? 10년에 거의 뭐한배 이상이 오른 거죠. 그렇죠. 한배 이상이 오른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아, 월급만 올랐잖아? 그렇지 않죠? 월급이 오르는 이유는 물가가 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봉이 천만 원 시절이나 지금 연봉이 사천, 오천 시절이나 다 살기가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물가가 오, 올랐기 때문에. 자, 2000년도에요. 제가 아파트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2000년도에 압구정, 현대 아파트 서울 압구정 현대 아파트 35평형이 그때 평균 3억 5천만 원을 했습니다. 한 평이 아니라 한 채가 한 채가 3억 5천만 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2여년이 지난 2022년 압구정 현대 아파트 35평형은 평균 40억 초반을 하죠. 몇 배가 올랐습니까? 무려 20년 동안 10배가 올랐다. 그죠? 물론 물가가 20년 동안 10배가 오르진 않았죠. 전반적인 일반적인 물가가 자, 그렇지만 집값만 하더라도 과거의 집값, 지금 집값을 비교해보면 굳이 현대 아파트 압구정이 아니더라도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자, 그것은 바꾸어 말하면 돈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물가가 이만큼 올랐다. 돈 가치가 크게 떨어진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그런데 연금은 지급 이후부터 수십 년 동안 수령한다. 자, 그래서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연금은 매년 물가상승률만큼 최소한의 돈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올려준다. 대부분 올려준다. 자, 이렇게 이해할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금 지급 이후에 최소한의 돈가치가 보존되지 않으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해당 기사를 보고 연금 보험에 가입한 많은 사람들이 저희 회사에 상담을 상담 전화를 많이 한 것은 아니 그 기사 내용을 보니까 내가 가입한 상품은 돈 같이 보존이 안 된대. 그럼 지금이라도 해약해야 되는 것 아닌가? 라고 깜짝 놀라서 전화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요. 그렇다면 우리가 대부분의 연금 보험에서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냐면 납입 또는 거치하는 기간. 예컨대, 앞으로 5년, 10년 또 20년. 자, 이렇게 보험료를 내는 기간 또는 일시금을 한꺼번에 넣고 기다리는 거치 기간. 이 기간 동안에 돈이 불어나는 것도 중요하죠. 그죠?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연금이 지급된 이후부터 자, 60세, 65세 근데 그 이후부터 그 돈이 불어나는지 불어나지 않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연금 보험에 가입하고 매년 연금 보험료를 내죠. 또큰 돈을 일시금을 한한 한 번에 거치하고 또 거치를 기다리죠. 자 그런 다음에 연금이 지급 개시될 때 그때 연금을 지급하는 그 돈을 일반적으로 연금 지급 재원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적립금이라고도 표현하죠. 그 적립금은 내가 이제 더 이상 돈을 내지는 않습니다. 그죠? 연금보험료 납입기간은 끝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그때까지 만들어진 적립금 또는 연금지급 재원으로 내가 매달 돈을 뺐습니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적립금을 한 달에 한꺼번에 지급하는 건 아니죠. 매달 지급하면서 남아있는 돈을 보험회사가 계속 운용을 하면서 계속 지급을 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 적립금 또 연금지급 재원이 불어나지 않는다면 몇십 년 동안 불어나지 않고 그냥 제로라고 한다면 수익률이 만약에 한다면 당연히 내가 받는 돈도 전혀 불어나지 않겠죠? 그러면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돈 가치가 정말 시간에 지날수록 형편 없어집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확인해 봐야 하면요? 내가 가입한 연금 보험에서 지금 당장 확인해 봐야 할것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연금 지급이 개시된 이후에 내돈즉 적립금이나 연금 지급 재원이 연금이 지급된 개시 이후에도 돈이 불어나는지 불어난다면 어떤 방식으로 불어나는지 아니면 전혀 불어나지 않는지 제가 이번 상담 전화들을 통해서 깜짝 놀란 사실 가운데 하나는 진짜로 연금이 지급 개시된 이후에 돈이 전혀 불어나지 않는 수십 년 동안 죽을 때까지 불어나지 않는 상품도 있다 없다 있더라 하는 거죠. <laughs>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연금 지급 개시 이후에 기본적으로 돈이 불어나도록, 불어날 수 있도록 운용합니다. 왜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연금 지급 개시 이후에 수십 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연금 지급 개시 이후에 돈이 불어나지 않는다. 이것은 정말 특이한 상품이죠. 특이한 상품인데, 자, 그래도 그 상품에 왜 가입할까요? 돈을 납입하는 기간 동안 또 일시금을 내고 거치하는 기간 동안 수익률이 괜찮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마 가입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금을... 받기 위해서 내가 보험료를 내는 기간 5년, 10년, 또뭐 20년, 또는 내 돈을 일시금으로 맡기고 기다리는 기간, 그 기간이 그렇게 길겠습니까? 아니면 연금이 지급된 때로부터, 개시된 때로부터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연금을 받는 이 기간이 길겠습니까? 당연히 이 기간이 길죠. 연금 개시된 이후의 기간이 훨씬 깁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아무리 불렸다 하더라도 뒤에 훨씬. 긴 기간 동안 만약 제로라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항상 연금 보험을 생각하실 때 앞에 이자만 생각하지 말고 뒤에 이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함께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이게 돈 가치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장기 상품은 돈 가치를 생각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계산하기 또 판단하기가 조금 불편하다, 어렵다 하면 집에 다큰 자녀분들 있잖아요. 그다큰 자녀분들한테 그 상품에서 주겠다고 하는 연금액을 또그 조건을 설명해 주고 한번 의견을 물어보세요. <laughs> 돈 가치는 길게 장기 돈 가치는 너무나 어렵지 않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어떤 것을 알아봐야 할까요? 자, 두 번째는요. 연금 개시 지급 개시 이후에 최저 보정율이몇 퍼센트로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셔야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보험 연금 보험 상품들은 연금 적입 지급이 개시된 이후에 돈이 어떤 식으로 불어 나도록 규정이 되어 있냐 하면 공시 이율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시 이율 대부분의 연금 보험 상품들은 공시 이율 자 그런데 이 공시 이율이라는 것도 원래처럼 금리가 오르면 같이 오릅니다. 그죠? 또 금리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집니다. 그것이 공시 이율인데 연금 지급 개시 이후에도 공시 이율로 불어 나도록 되어 있는데 이 공시 이율이 만약 계속 떨어진다면 예컨데 지난해까지처럼 한 10년 정도는 마이너스 금리 뭐 제로 금리 뭐1% 이랬잖아요. 또 최근에 고금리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일단 해석해야겠죠. 그러면 언젠가는 또 금리가 떨어질 수도 있죠. 자, 그랬을 때이 최저 보증이율이라고 하는 것은 금리가 아무리 떨어져도 심지어 제로 금리, 마이너스 금리가 되어도 최저로 이 정도의 금리는 보증하겠다. 그래서 그만큼 올려주겠다고 라 하는 것이 최저 보증이율입니다. 당연히 최저 보증이율은 높을수록 좋겠죠. 자, 이 같은 최저 보증이율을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 거죠. 자, 이처럼 최저 보증률이 몇 퍼센트인지를 따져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예, 근데 한 10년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최저 보증률이 2%, 2.5%도 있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그런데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 그러니까 지난 한 1, 2년, 2, 3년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최저 보증률이 그때 당시에 일반적인 금리가 아주 낮았기 때문에 1%가 안 되는 상품도 많아요. 자 그래서 가끔씩 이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내가 가입한 연금 상품이 너무 돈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것을 지금이라도 해약하고 아니면 만기가 되어서 이제 연금을 타게 되었는데 차라리 연금 대신 이것을 해약해서 일시금으로 받아서 뭐 다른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그 상품의 최저 보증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도 중요한 기준이 되죠 자 그러면. 이두 가지 내가 가입한 연금 보험에서 지금 당장 확인해 봐야 할이두 가지를 구체적으로 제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떤 연금 보험의 연금 지급 예시표를 제가 복사를 해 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연금 지급 개시 후 적립 비율. 자, 일반적으로 연금을 받는 형태는 종신연금, 20년 보증, 10년 보증, 상속연금 등등이 있지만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 종신연금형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자, 이 상품에 보면 현재 공시이율로 매년 346만 원을 주겠다. 이게 많은 단위입니다. 매년 346만 원이니까 한 달로 따지면 30만 원이 채안 되죠. 자 그런데 이 상품에서 제외하고 있는 최저 보증이율로 적용한다면 1년에? 307만 원 주겠다. 그러니까 원로 따지면 25만 원 정도입니다. 차이가 좀 나죠. 현재 공시 이율, 최저 보정 이율. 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현재 공시 이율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이 지급되는 그때 당시의 공시 이율입니다. 그것이 바뀌면, 올라가면 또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이 금액이 바뀐다는 뜻이죠. 자, 그것이 이 상품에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 하면, 자, 이것들을 확인해야 요 연금 지급 개시 후 보험 기간 중 적립 비율은 공시율을 적용하므로 공시율을 적용하므로 공시율이 변경되면 위 연금액도 변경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상품은 공시율로 남아 있는 돈 연금이 지급되면서 남아 있는 돈이 있잖아요 그 돈을 불려주거나 또 그것이 많이 불어나면 이 연금액도 공시율 기준의 연금액도 변경되구나. 일반적으로 올라갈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어떤 확인을 해 보시라고 했나요? 최저 보정이율. 자, 이 상품은 몇년 전에 가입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공시이율의 최저 보정이율은 연봉리 0.7%를 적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금리 시대에는 0.7% 최저 보정이율도 괜찮죠. 그런데 지금 생각하니까 좀 많이 아쉽죠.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는 자, 이것을 해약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도 같이 하더라고요. 당연하죠. 요즘 비율하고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국민연금은 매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큼 올려준다더라. 내가 가입한 것은 올려주지 않는다더라. 자 어떻게 된 거냐 하고 하들짝 놀란 분들의 상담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 연금 보험에 가입하시는 분들, 또 가입하려고 고민하는 분들이 확인하지 않는 내용, 꼭두 가지, 반대로 지금 당장 확인해야 될 내용들이 있구나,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입한 연금 보험, 지금 당장 확인해 봐야 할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전화 025360153 또는 카카오톡에서 돈 파는 가게나 바인 투자자문 검색하시고 1대1 채팅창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